대다수의 사람들은 본인들이 목표를 갖고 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목표를 가진 사람들 중에서 실제로 계획했던 목표를 끝까지 달성한 사람들은 소수입니다. 어째서 목표를 달성하고 성공한 사람은 항상 소수일까요? 목표를 못 이루고 중간에 포기한 사람들은 노력이 부족해서였을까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노력이 부족한 것이 아니라 목표와 소망을 의외로 구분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 모두가 목표의 사전적 의미와 소망의 사전적 의미는 알고 계실 겁니다. 두 단어의 차이를 구분하는 결정적인 것은 바로 세분화되고 구체적인 계획이 있냐 없냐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세분화된 계획이 없는 목표는 목표가 아니라 그저 소망일 뿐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꿈과 목표를 가지고 있지만 이들이 가지고 있는 목표는 대부분 모호해서 어떻게 달성해야 하는지도 잘 모릅니다. 예를 들어 수많은 사람들이 이루고 싶어하는 부자가 되겠다, 멋진 몸매를 갖겠다 라는 아주 일반적인 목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두 문장을 보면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매우 모호하고 구체적인 것이 전혀 없습니다. 따라서 이 두 문장은 목표가 아니라 소망입니다. 이 두 문장을 목표로 만들기 위해선 구체적인 세부 계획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부자가 되겠다라는 소망을 목표로 바꾸기 위한 세부적인 계획은 다음과 같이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멋진 몸매를 갖겠다라는 소망을 목표로 바꾸기 위한 세부적인 계획은 다음과 같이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각 소망에 계획을 두 가지 넣어서 목표로 바꿔보았습니다. 그러나 목표 달성 확률을 더욱 높이기 위해선 이것을 조금 더 쪼개야 합니다. 단순히 부자가 되고 싶다라고 말한다면 언제 부자가 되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이루고자 하는 금액을 정확히 정의해야 합니다. 위에 적혀 있는 것과 같이 1억 원 모으기는 훨씬 더 나은 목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확한 목표를 세우고 여기서 더 작은 목표들로 나누면 됩니다. 3년 안에 1억이 너무 큰 금액이라고 생각되면 관리 가능한 영역까지 금액을 내려야 합니다. 1년에 2천만 원, 3년에 5천만 원, 그리고 5년에 1억으로 목표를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동기를 부여하고 계속 유지시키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진척도입니다. 따라서 이 진척도를 확인할 방법이 없다면 무조건 실패하게 됩니다. 스스로 설정하는 목표가 달성 가능한 목표인지 우선 확인해야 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목표를 크게 잡으면 실패하더라도 반은 이룰 수 있다라는 함정에 빠져서 목표는 가능한 크게 세우려 합니다. 이렇게 크게 세운 목표는 잠시 동안은 여러분을 밀어붙일 수 있지만 결국 포기하게 되고 이 큰 목표는 목표가 아닌 결국 소망이 되어버립니다. 목표를 크게 세우는 것이 잘못되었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러나 더욱 중요한 것은 지속력입니다. 그리고 이 지속력을 유지하기 위해선 작은 단계부터 시작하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예를 들어 단기간에 1억 원을 모으는 것은 어지간한 고수익을 내는 사람이 아니라면 불가능합니다. 훨씬 더 달성하기 쉬운 목표는 월급 외에 매달 10만 원에서 20만 원 정도를 추가로 버는 것입니다. 10만 원을 달성했다면 한 단계 더 나아가 20만 원을 추가로 벌 수 있습니다. 뭐든지 0에서 1로 만드는 게 힘들지 1에서 2, 2에서 4로 만드는 건 쉽습니다.
막연한 목표를 세우면 실패할 확률은 수직 상승하게 되며 이는 여러분을 비참하게 만들 뿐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것이 어찌 보면 가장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건 바로 데드라인입니다. 모든 계획에는 반드시 데드라인이 있어야 합니다. 데드라인이 없다는 건 기본적으로 목표 달성 기간이 무제한이라는 뜻입니다. 사람 심리란 게 기한이 정해져 있다면 압박감이 커지면서 스스로를 강력하게 푸시하게 되고 목표 달성 가능성은 상당히 높아지게 됩니다. 초등학교 시절에 긴긴 방학 내내 놀다가 개학을 며칠 앞두고 하루 이틀 만에 방학 숙제를 끝낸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데드라인이 코앞에 다가왔기 때문에 강제적으로 그렇게 할 수밖에 없던 상황이죠. 이와 비슷한 겁니다. 데드라인을 두면 심리적으로 기한 안에 목표했던 것을 달성하기 위해 스스로에게 강력한 압박과 동기부여를 걸게 됩니다. 단순한 꿈, 소망은 누구나 갖고 있습니다. 소망, 꿈, 희망 말고 목표를 가져야 합니다. 소망을 잘게 쪼개서 구체화시킨 후 기한을 설정하면 소망은 목표로 바뀌게 될 겁니다.